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오늘 이야기들을 드리게 될 텐데, 크게 첫 번째는 바로 코로나 이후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이후의 경제 상황에 대한 그 그림을 하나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건 뭐 제가 전망한 건 아니고 IMF, 그러니까 국제통화기금이 전망한 올해와 내년의 경제 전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점은 올해 1월, <laughs> 그러니까 2020년 1월의 전망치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전부 하향 조정되죠. 그래서 진한 수박색으로 표시된 게 올해 제일 최근에 있었던 경제 전망치가 되겠는데, 아우, 뭐 끔찍한 경제 전망의 하향 조정이 벌어졌고, 특히 선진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 아니 유럽은 어쩌면 더 하향 조정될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하루 사이에 우리랑 인구도 큰 차이가 안 나는 나라가 하루 사이에 확진자 수 2만 명 나오면 이건 뭐 <laughs> 저희는 200명 나와도 아우 이거 큰일이야 이러는데 2만 명씩 확진자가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경제 성장률이 올해는 정말 정말 힘들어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2021년 항목을 좀 봐주시겠어요? 2021년 항목을 딱 보면 예, 오렌지보다 수박색이 더 위에 있죠. 뭘 뜻하냐? 예, 전망이 상향 조정됐다라는 걸 뜻합니다. 예, 다시 하나 오늘 경제 전망에 있어서 첫 번째 시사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올해는 굉장히 어렵지만 내년 전망은 상향 조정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뭐다? 예, V자 반등. V자 반등이 앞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글로벌 석학들, 저보다 더 커리어도 오래되고 공부도 잘한 이코노미스트들의 전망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런가? 오늘 그 이유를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올해 전망이 그렇게 밝지 않은 이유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확진자 수가 끝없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 쇼크가 이렇게까지 장기화될 거라고 예측한 사람이 올해 1월에 거의 없었을 거예요. 저 역시도 그때 당시에 그냥 이렇게 돌발적인, 특히 중국에서 발생한 문제로 지나갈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1, 2월 당시에 제때 대응하지 못했던 나라에 걷잡을 수 없이 번지면서 이제는 지난 3, 4월 1차 outbreak, 그러니까 대확산, 그리고 난 다음에 또 6, 7월부터 2차 outbreak가 시작됐고요. 최근 10월부터 보시면 끝부분 보면 지금 3차 outbreak가 시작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에서 한 25% 정도를 차지하는 미국이라는 거대 경제에 저렇게 확진자 수가 지금 그러니까 저점이 높아지며 세 번째 outbreak가 발생할 것 같은 상황이에요. 여기다가 백신 또 테스트하던 그런 데서 중단했다는 뉴스까지 떨어지니까 올해는 정말 제가 봐도 뭐 찬바람 불면 10월에 우리 백신 맞을 수 있어요, 뭐 이런 이야기 했었던 게 너무 기대가 과하다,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된다? 경제성장률이 하향 조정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당신은 왜 또 IMF는 왜 2021년 경제 전망은 상향 조정하니? 이렇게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그 두 번째 차트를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는데, 바로 미국의 코로나 사망자 숫자입니다. 너무 이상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laughs> 방금 전에 제가 3차 outbreak가 생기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마어마한 확진자 수가 나오고 있어요. 하루에 5만 명, 6만 명 이상씩 나오고, 유럽에 있는 인구가 적은 나라조차도 2만 명씩 나오고 있다 그랬는데 사망자 숫자 좀 봐주세요, 여러분. 예, 4월, 5월에 비해서 사망자 수가 절반 이하 3분의 1 수준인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왜 이럴까요? 세 가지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첫 번째, 변종이 나타났다. 이건 정말 큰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백신 개발의 기대가 사라지는 거죠. 왜 그러냐면 변종이 빠르게 나타나서 치사율은 떨어뜨리지만 확산 속도는 빠른 새로운 변종이 일반적이고 지배적이다라고 해버리면 백신 개발하는 데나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과학자들의 여러 의견들을 종합해보면 이거는 아니지 않냐라는 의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두 번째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뭐냐? 예, 사망률이 높은 고령자들이 이미 다 걸린 거 아니냐. 이것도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은 유럽에 있는 확진자 대비 사망자의 비율, 치사율, 치명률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탈리아를 제외하고는 어떤가요, 여러분? 5% 밑은 물론이고 1% 밑으로 내려간 것 같죠. 즉, 100여 명의 사람들이 감염되면 그 중에 한 분만 돌아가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이건 뭘 의미하냐? 이거에 대한 첫 번째 가능성이 바로 이 차트에 나와 있는데, 올 봄에 유럽을 비롯한 선진국 각국에서 코로나19, COVID-19 바이러스가 돌 때 치명적인 영향을 받는 계층, 고령자층이죠. 이 노령 인구, 특히 80세 이상의 노인들이 굉장히 위험한데 이 노인 인구의 상당수가 이미 다 노출돼 버려서 그때 어마어마한 사망자가 나왔던 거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노인분들 상당수가 그때 이미 걸렸다가 나은 일종의 집단 면역 상태에 들어가신 분들이 꽤 있지 않냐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코로나19의 충격은, 경제적 충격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데 그 락다운을 해야 되니까, 사회적 격리를 해야 되니까. 그러나 심리적 충격은 올해 연초랑 좀 다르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올해 연초에는 unknown unknown이었습니다. 코로나19라는 게 뭔지도 몰랐고요. 이게 도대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확진자 수는 계속 늘고 있을지 모르지만 사망자 수는 계속 주니까 이 병에 대한 걷잡을 수 없는 공포가 확산되는 거는 가능성이 좀 낮지 않냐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재밌는 연구 결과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바로 뭐냐 하면 지난 4월에 중환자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냐면 굉장히 위험하셔가지고요, 호흡기를, 인공호흡을 해야 되는 상황에 병원에 급하게 가신 분들을 의미합니다. 그게 4월달이 뭐냐 하면 하늘색 선이에요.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보시면 하늘색 선이 나오는데, 예, 그 80세 이상 노인분들은 10명이 중환자실에 들어가면 멀쩡하게 생환할 확률이 두 분, 세 분밖에 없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중환자실에 들어가는 순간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살아오지를 못했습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근데 최근 데이터 한번 보시면 5, 6월달 데이터 한번 보세요. 불과 몇 달 사이에 생환율이, 생존율이 빨간 막대입니다. 어때요? 엄청나게 올랐죠. 특히 어디가 많이 올랐냐면 제 나이대들이에요. 5, 60대들의 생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뭘 뜻하냐? 예, 대응 방법을 찾아낸 거 아니냐. 이게 바로 세 번째 가능성입니다. 자, 첫 번째는 변종, 두 번째는 뭐다? 예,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노인 인구 사이에 많은 어떻게 이야기하자면 면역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대응 방법을 뭐 완벽하진 않지만 찾아낸 거 아니냐. 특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멀쩡하게 생활하셨잖아요. <laughs> 물론 돈은 엄청 쓰셨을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렘데시비르를 비롯한 덱사메타손 같은 여러 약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처방을 받았던 모양이에요. 그 과정에서 지금 음성 판정을 받으셔서 쾌차한 걸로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놓고 보면 우리가 드디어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이야기란 뭐다? 예, 코로나로 인해 올해 2020년은 굉장히 어렵고 추가적인 락다운, 2차 락다운 혹은 3차 락다운이 들어갈 수도 있는, 즉 사회적 격리, 사회적 거리두기가 굉장히 강화될 가능성이 생긴 것은 대단히 부정적인 뉴스입니다. 그러나 이 병이 어떤 영향을 미치며 사람을 걷잡을 수 없이 죽을 거라는 그런 공포에서는 조금씩 벗어나고 있다는 거죠. 결국 이게 뭘 의미하냐면 올해는 정말 정말 힘들고 고생할지 모르지만 적어도 저희들이 기대하는 바와 같이 새로운 치료제나 백신이 내년 상반기 정도에 접종되거나 통과되고 하면 경기가 내년에는 이 공포가 진정된 다음에는 빠르게 회복될 여지들이 존재한다. 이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포커스는 올해는 너무너무 힘들고 1929년 대공황 이후에 최악의 경기 둔화를 경험한다라는 건 동의. 그러나 내년 전망은 어쩌면 더 개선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목에서 궁금증이 나옵니다. 야, 올해 마이너스 10%, 예를 들어 이러면 안 되지만 유럽 이야기입니다. 올해 마이너스 10% 성장하고 내년에 플러스 10% 성장하면 회복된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 하면 바로 재고 문제가 두고두고 우리를 발목을 잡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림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한데요. 그림에서 회색 선으로 되어 있는 게 뭐냐 하면 잠재 GDP입니다. 말이 어렵죠. 경제학자들이 사용하는 말이 되게 어려우니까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경제의 capa다. Capa가 뭐냐? 한 공장에서 1년 동안 풀 가동했을 때 생산할 수 있는 자동차의 숫자 혹은 뭐 기계의 숫자, 제품의 숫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즉, 한 100만 대 정도의 생산 capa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 공장이 경제다라고 한번 비유해 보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100만 대 정도의 capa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 공장은 생산 효율이 개선되잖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협업하는 기술, 이 라인에 계시는 분들이랑 저 라인에 계시는 분들 사이에 기술 수준도 올라가고 협력 수준도 올라가고 더 좋은 기계가 도입되면서 매년 capa는 어떻게 돼요? 상향 조정됩니다. 올해 100만 대 공장이 내년 105만 대 공장 되고 110만 대 공장 되는 거죠. 이게 시장 경제예요. 즉 1800년대를 초반을 고비로 해서 시작된 산업혁명 이후에 세계 경제는 선진적인 자본주의 국가는 매년 capa가 얼마씩 늘었다? 2%씩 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1인당 GDP 500불, 600불짜리 사회를 살았던 사람들이 미국 기준 6만 불, 1인당 국민소득 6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고소득 국가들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들이 10만 불짜리 나라도 있습니다만 이런 나라들은 좀 예외적인 존재들이고요. 왜냐하면 조세 회피 지역이 좀 소득이 높은 편에 속하니까 그건 진짜 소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인구가 많은 나라들 중에 5만 불, 6만 불짜리 나라가 되어온 이유는 매년 capa가 우상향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